우리 세력의 위세는 이미 온 천하를 덮을 정도다. 슬슬 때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군. 여봐라. 모두 관청으로 불러라.
네.
모두를 부른 것은 다름이 아니라 우리 세력의 위세는 이미 천하를 덮어 그 업적은 비교할 것이 어디에도 없다. 또한 한실의 별은 쇠약해진 지 오래니 지금이야말로 내가 제위에 올라야 한다고 보는데 어떤가?
그 말씀이 맞습니다. 전하의 덕망에 비하면 늦었다고 생각될 정도입니다. 하지만 전하, 너무 쉽게 제위에 오른다면 천하의 비난을 받을 것이지요.
그렇군. 힘으로 빼앗았다고 전해진다면 확실히 곤란해지겠군.
바로 그것이지요. 전하의 겸허한 자세를 보여주기 위해 선양의 형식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마치 옛 요순의 고사처럼 어디까지나 지금의 폐하께서 말씀하시어 전하에게 제위를 선양하는 것이지요.
알겠다. 자세한 건 그대의 일행에게 맡기겠다. 일처리를 잘 부탁하네.
네.
전하 준비는 다 되었습니다. 곧 칙사가 찾아올 것이지요.
이번에 폐하께서는 덕이 높은 조비님에게 나라를 넘기고 퇴위하실 것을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양을 위한 수선대를 설치했으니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 알겠소.
칙명이여, 왕이여, 기쁘게 받들라.
네.
옛 제왕 요는 제위를 순에게 주었고 순 또한 우에게 넘겼다. 천명은 쉼없이 오로지 덕 있는 자에게 갈 뿐. 요가 양위하고 이름을 후세에 남긴 것을 짐은 남모르게 울어보고 있었다. 이제 요를 본받아 그대에게 선양한다. 천명은 그대에게 있다. 그대는 이제 삼가 대례에 따라 천명을 받들라. 거부하지 말기를.
그래. 덕이 없고 재능 없는 몸이지만 천명이라면 삼가 받들겠소.
이리하여 조비는 헌제로부터 선양을 받고 제위에 올라 국호를 위로하고 연호를 황초로 정했다. 고조 유방 이래 400년의 역사를 지닌 한왕조는 이렇게 종말을 고하게 되었다.
선제피하, 하늘의 두 태양과 백성에게 두 왕은 있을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위를 물려주신 이상 당신도 이미 신하 중 한 명, 새 황제 폐하 앞에 무릎을 꿇고 처분을 기다려주시지요.
이것도 하늘이 정한 운명. 어쩔 수 없지.
그럼 선제 유협을 산양공에 봉하고 앞으로도 황제로서 대우할 것을 약속하며 천자의 수레와 의복 사용을 허락하겠다.
네, 관대한 처분 정말 감사합니다.
새 황제 폐하의 세상이 영원히 번영하기를 기원합니다. 폐하 만세.
한왕조가 멸망했다고 한다. 나의 힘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대왕 기분은 알겠지만 지금은 그저 눈물만 흘리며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왕 부디 제위에 올라 한실의 정통을 계승하여 주시지요.
그게 대체 무슨 소리인가? 그대들은 지금 나에게 불충하고 불의한 인간이 되라는 것인가?
지금 한의 황숙이신 대왕께서 정통을 계승하지 않으신다면 한의 명맥은 정말 끊겨버리게 되옵니다.
나는 한실과 관계가 있다고 해도 신하의 몸, 역적놈의 전철을 달지 않겠네. 이 이야기는 그만하시게.
보고드립니다. 제갈량님이 병으로 쓰러져 매우 위독하다고 합니다.
대체 그게 무슨 소리인가? 어서 문병을 서두르게. 공명, 몸은 좀 어떻소? 병에 걸렸다고 들었는데 빨리 쾌차해주길 바라오.
저의 병은 근심에서 비롯된 것. 어떤 병이라도 고칠 수 없사옵니다. 신의 마지막 진언을 들어주시옵소서. 신민일동은 대왕께서 한실을 재응해 주리라 믿고 지금까지 싸워왔사옵니다. 하지만 이대로 한의 천자가 없어진다면 결국 신민도 실망하여 흩어질 것이옵니다. 그렇게 되면 이미 늦어버립니다. 대왕, 부디 천명을 따라 제위에 오르시어 만민을 평안하게 해주시기를.
알겠소, 공명. 그대가 쾌유한다면 나도 천명을 받아들이겠소. 그러니까 지금은 편안하게 요양에 힘쓰도록 하시오.
그게 정말이옵니까? 이제 나와도 조사옵니다.
대왕 병풍 뒤에서 전부 들었습니다.
그럼 길이를 택한 후에 즉위식을 거행하도록 하겠나이다.
이게 대체 무슨... 공명, 병에 걸렸다는 것은 거짓말이었어. 나를 잘도 속였구려.
병에 걸렸다는 것은 연극이었지만 근심에 관한 것은 진실이었사옵니다. 부디 허락해 주시옵소서.
유비는 하늘에 기도하고 황제의 즉위, 국호를 촉이라 했다. 한왕실의 명맥은 파촉에 남게 되었다.
부족한 몸이지만 신민의 바람에 응해 여기서 한의 사직을 이어나갈 것이다. 조만간 역적을 없애 한실재흥을 이루자.
그 옛날 유주의 포고문 앞에서 말을 걸었을 때 뭔가를 느꼈소. 내감은 틀리지 않았소, 형님. 아니지, 폐하.
황제 폐하 만세.